기적은 없었다. 중국 멸망. 일본전 참패로 5위 추락 월드컵 탈락위기. 개태클. 레이저 관중난입 더티플레이 총동원하고도 1-3참패. 중국 vs 일본. 중국이 일본의 머리에 와르르 무너졌다. 3연승의 꿈도 물거품이 됐다. 중국은 19일 한국 시간 중국 샤먼시 샤먼 이글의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3차 예선 C조 6차전에서 일본에 1대3으로 패했다. 이로써 2연승을 달리던 중국은 안방에서 패하며 상승세가 꺾였다. 순위는 승점 6, 2무 4패로 조 5위. 그래도 같은 시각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가 사우디아라비아를 잡아준 덕분에 호주, 인도네시아, 사우디와 나란히 동률을 이루며 2위권을 형성했다. 반면 일본은 중국을 상대로 17경기 연속 패하지 않으면서 2차, 3차 예선 12경기 무패 행진을 달렸다. 3차 예선 성적은 5승 1무로 압도적 조 1위다. 홈팀 중국은 4-3-1-2 포메이션을 가동했다. 양제샹시의 원렁, 웨이 시하오, 린 량밍왕 샹위안쉬 하오양, 후 허타오주 첸제장 성룽차오 용징, 왕 다레이가 선발로 나섰다. 원정팀 일본은 3-4-1 포메이션으로 시작했다. 오가와 고키, 이토 주냐 구보 다케후사, 나카무라 게이토엔도 와타루 다나카 아오미나미노 다쿠미, 마치다 고키 타쿠라 고세코 아유무, 스즈키 자이온이 선발 명단을 꾸렸다. 중국은 초반부터 몸싸움을 아끼지 않으며 일본을 거칠게 압박했다. 말 그대로 전쟁 같은 분위기였다. 전반 28분엔 차오 용징이 엔도를 향한 위험한 반칙으로 경고를 받았다. 연이은 반칙과 관중 난입으로 어수선한 분위기가 계속됐다. 중국은 전반 30분 전방 압박으로 공을 끊어낸 뒤 린 량밍이 과감한 슈팅을 날렸다. 그러나 수비벽에 막혔다. 일본이 반격에 나섰다. 전반 33분 오가와가 먼 거리에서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키퍼에게 잡혔다. 전반 38분엔 구보가 아크 부근에서 예리한 왼발 감아차기로 골문 구석을 조준했지만 몸을 날린 왕 다레이의 선방에 가로막혔다. 일본이 선제골을 뽑아냈다. 전반 39분 구보가 왼쪽에서 코너킥을 올렸다. 이를 오가와가 헤더로 마무리하며 골망을 흔들었다. 전반부터 승부를 보려던 중국의 계획이 제대로 어그러지는 순간이었다.
전반 종료 직전 일본이 추가골을 터뜨렸다. 이번에도 코너킥이었다. 추가 시간 5분 마치다가 오른쪽에서 올라온 코너킥을 머리에 맞추며 반대편으로 돌려놨다. 이타쿠라가 달려들며 다시 헤더로 밀어넣으며 2대 0을 만들었다. 중국이 후반 시작과 동시에 만회골을 기록했다. 후반 4분 박스 안으로 투입한 전진 패스가 수비를 통과했다. 이를 린 양밍이 그대로 오른발 논스톱 슈팅으로 연결해 골망을 갈랐다. 일본이 다시 두 골 차로 달아났다. 이번에도 헤더 득점이었다. 후반 9분 이토가 우측에서 개인기로 수비를 속인 뒤 반대편으로 크로스했다. 마치다가 높이 뛰어올라 머리를 갖다 대며 멀티골을 작렬했다. 더 이상 득점은 나오지 않았다. 후반 25분 웨이샤오의 슈팅은 골키퍼 손끝에 걸렸고 후반 36분 다나카의 중거리 슈팅은 골대 왼쪽으로 빗나갔다. 일본은 안정적인 운영으로 남은 시간을 흘려보내며 경기를 승리로 매조지었다. 2. 북중미 WC 6알 종합 한국 무승부 지변 벤투 UAE 신태용 인니 깜짝 승. 이변이 속출했다. 한국이 조 최하위 팔레스타인과 진땀 무승부를 기록하는 동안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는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역사적 첫 승을 거두며 4차 예선 진출의 희망을 되살렸다. 파울루 벤투 감독이 지휘하는 아랍에미리트는 파비오 리마의 조버 해트트릭 4골을 앞세워 아시안컵 챔피언 카타르를 5대 0으로 대파했다. 일본은 3연패 뒤 2연승으로 기세를 올리던 중국에 3대1 승리의 가르침을 내렸다. 19. 20일 아시아 전역에서 펼쳐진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A, B, C조 6라운드는 엄청난 이변과 스릴 넘치는 승리로 팬들을 흥분시켰다. 팀당 10경기씩 치르는 3차 예선의 서바이벌 레이스에서 반환점을 돌아 후반기에 접어들자마자 조 1, 2위까지 주어지는 본선 직행 티켓은 물론 플레이오프 스테이지로 이어지는 4차 예선에 진출하기 위한 순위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졌다. 한국은 지난 9월 서울 홈 1차전에서 0대0 무승부를 기록한 팔레스타인을 상대로 요르단 암만에서 리턴 매치를 펼쳤으나 또다시 1대1 무승부에 그쳤다. 다사다난했던 2024년의 마지막 A매치를 보연승 피날레로 장식할 것으로 기대했지만 팔레스타인의 투지를 제압하지 못해 아쉬운 마무리에 그쳤다. 캡틴 손흥민은 풀타임을 소화하며 두 경기 연속골로 A매치 통산 51호 골을 기록. 한국의 개인 최다 득점 단독 2위로 올라섰다.
카타르를 상대로 5대0 대승을 거둔 아랍에미리트는 A조 3위로 올라서며 2위 우즈베키스탄을 승점 3점 차로 추격했다. 이란은 키르기스스탄에 3대2 역전승을 거두고 승점 16점을 기록하며 A조 1위를 유지했다. 모리야스 하지메가 지휘하는 일본은 C조에서 견고한 우위를 유지하며 중국을 3대1로 제압하고 역시 승점 16점을 획득했다. 3차 예선에서는 조 1, 2위 6개 팀이 본선 직행 티켓을 획득하며 조 3, 4위 6개 팀은 2장의 티켓이 걸려있는 플레이오프에 진출한다. 그룹 B 풀타임 손흥민. 두 경기 연속골로 A매치 통산 51호 골 위한 요르단도 쿠웨이트와 1대1. 요르단 암만의 잔디 상태도 좋지 않았다. 전쟁 중인 팔레스타인의 사정으로 중립지역인 요르단 암만에서 6차전을 가진 한국은 지난 홈 1차전과 마찬가지로 고전하며 기대했던 도연승 피날레에 실패했다. 기세 좋게 4연승을 달리던 홍명보호는 3대1 승리를 거둔 쿠웨이트전과 똑같은 스타팅 11을 내세우며 유종의 미를 거두겠다는 승리 의지를 보였으나 경기 내용은 생각대로 풀리지 않았다. 조 최약체인 팔레스타인을 상대로 두 경기 무승부에 그쳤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19일 오후 11시 한국 시간 요르단 암만의 암만 국제경기장에서 열린 팔레스타인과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B조 6차전 원정 경기에서 전반 12분 수비 실수로 선제골을 내준 지 4분 만에 손흥민이 동점골을 넣으며 1대1 무승부를 기록했다. 한국은 팔레스타인과 지난 9월 1차전에서 0대0 무승부를 기록한 데 이어 리턴 매치에서도 1대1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다. 한국의 공격을 주도한 손흥민은 피파 랭킹 100위의 팔레스타인에 패배할 뻔한 망신 위기에서 홍명보호를 구원하며 A매치 통산 51호 골로 한국의 개인 최다 득점 단독 2위로 올라섰다. 손흥민은 전반 16분 이명재 디재성과 삼각패스로 왼쪽 공간을 돌파한 뒤 오른발 슛으로 1에서 1 동점골을 터뜨렸다. 한국은 볼 점유율에서 74%, 마이너스 26%, 슈팅 수 16대 6, 유효 슈팅 6대 2의 우세에도 불구하고 결정적 골 찬스를 살리지 못해 아쉬움을 남겼다. 중립지역인 요르단 암만의 경기장 그라운드 상태는 지난달 한국이 요르단 원정 경기를 펼쳤을 당시와 달리 좋지 않았다.
한국은 팔레스타인과 홈 1차전에서도 서울월드컵 경기장의 엉망인 잔디 상태로 무득점 무승부에 그쳤다. 일본 주심 아라키 유스케의 관대한 경기 운영도 리턴 매치 승리를 노린 한국에 불리하게 작용했다. 다사다난했던 2024년의 A매치를 모두 마감한 한국은 기대했던 도연승 피날레에는 실패했지만 2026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 B조 6경기에서 4승 2무 승점 14로 단독 선두를 지켰다. 한국은 내년 3월 오만 조르단과 잇따라 홈 7, 8차전을 갖고 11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의 조기 확정을 노리게 된다. 조 최하위 팔레스타인은 한국과 두 경기에서 승점 2점을 적립하며 3무 3패를 기록했다. 이라크는 오만 원정에서 1대0 승리를 거두며 2위 경쟁을 펼치는 요르단과 승점 차를 2점으로 벌렸다. 요르단은 약체 쿠웨이트와 1대1로 비기며 3위를 기록했다. 쿠웨이트와 팔레스타인은 비록 강팀들을 상대로 선전하며 무승부를 거뒀지만 6차전까지 여전히 승리의 기쁨을 맛보지 못하고 있다. 그룹 C 신태용의 인도네시아. 사우디 꺾고 감격의 첫승 일본. 중국 3대1 제압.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축구대표팀은 중동의 강호 사우디아라비아를 2대0으로 꺾고 6경기 만에 감격의 첫 승리를 거두며 3위로 올라서는 기염을 토했다. 인도네시아는 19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겔로라 붕 카르노 스타디움에서 열린 C조 6차전 홈경기에서 잉글랜드 챔피언십 D부 옥스퍼드 유나이티드에서 뛰는 공격형 미드필더 마르셀리노 페르디난의 멀티골 활약에 힘입어 사우디아라비아의 역사적 첫 승을 거뒀다. 피파 랭킹 130위의 인도네시아가 59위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건 이번이 처음이다. 5차전까지 3무 2패로 부진했던 인도네시아는 이날 승리로 1승 3무 2패, 승점 6로 C조 최하위인 6위에서 중국 바레인 사우디아라비아를 누르고 단숨에 3위로 올라섰다. 사상 첫 3차 예선 진출을 이끈 신태용 감독에 대해서 성적 부진을 이유로 아웃을 외치던 인도네시아 팬들은 4차 예선 진출 가능성을 키우기 시작했다. 2020년 인도네시아 지휘봉을 잡은 신태용 감독은 사상 처음으로 인도네시아를 월드컵 본선 진출국이 결정되는 예선 단계까지 끌어올린 뒤 역사적 첫 승까지 기록했다. 인도네시아는 사우디아라비아, 바레인, 중국과 승점 6으로 동률을 이뤘으나 골득실과 다득점에서 앞서 3위로 수직 상승했다. 하지만 조 1, 2위 일본, 호주를 제외한 C조 4팀은 남은 4경기에서 플레이오프 진출을 향한 피말리는 경쟁을 펼칠 것으로 보인다.
일본은 3연패 뒤 2연승으로 신바람을 내던 중국을 3대1로 제압했다. 일본의 오가와 고키는 전반 39분과 후반 9분 잇따라 골을 넣으며 중국 홈팬들을 좌절시켰다. 5승 1무의 단독 선두 일본은 2위 호주와 무려 승점 9점 차로 앞서 이변이 없는 한본선 직행이 확실히 된다. 일본에 이어 조 2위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된 강호 호주는 의외로 약체 바레인과 2대2로 비겨 3위 인도네시아의 승점 1점 차로 쫓기는 신세가 됐다. 일본과 함께 2강으로 꼽히던 호주는 남은 4경기 결과에 따라 자칫 플레이오프로 밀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게 됐다.